안녕하십니까. 한국투자신탁운용 오씨아이오 컨설팅부 김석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퇴직연금 시장은 어떠했는지, 그리고 추후에는 어떻게 될 것으로 전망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당사 오씨아이오 컨설팅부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말 삼백팔십이 조인 퇴직연금 시장은 이천삼십삼 년 구백사십 조 수준으로 연평균 구 점 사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디비형 및 디씨형 가입자 수는 연평균 사 점 육 퍼센트, 인당 퇴직급여는 삼 점 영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아이알피의 경우 가입자 수는 연평균 육 점 칠 퍼센트, 인당 적립금액은 칠 점 일 퍼센트 증가하여 퇴직연금의 성장의 주 요인은 당분간 아이알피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본 컨텐츠는 이러한 분석을 하는 취지 및 시장 전망에 대한 가정, 작년에 이천이십삼 년 말을 전망했던 수치와 올해 실제 결산자료 비교를 통한 피드백, 퇴직연금 시장 전망 요약 및 제도별 운용 방법별 전망, 별첨으로 대한민국 인구 구조 변화 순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분석을 하는 취지는 자체적으로 연금시장 규모를 추정하여 타겟 시장을 보다 정확하게 분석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연금시장 규모는 퇴직연금 가입자 수, 근속연수, 월 임금 총액 등을 가정하고 장기 수익률을 고려하여 추정하였으며 매년 업데이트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한국투자신탁운용 오씨아이오 컨설팅부에서 추정한 연말 규모와 실제 규모입니다. 퇴직연금 시장은 이천이십이 년 말 삼백삼십육 조에서 이십삼 년 말 삼백팔십이 조로 증가하여 예측치 삼백칠십칠 조보다 오 조 더 증가하였습니다. 디비는 예상보다 이 조 적게 증가하였습니다. 디비의 경우 이천이십이 년 이십 조 증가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할인율 상승 등으로 인하여 이보다 적은 십오 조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였으나 실제로는 십삼 조 증가에 그쳤습니다. 디씨아이알피는 예상보다 각각 삼 조, 사 조 더 증가하였습니다. 디씨아이알피의 유입 속도가 예상보다 빨랐고 실적 배당형의 수익률이 약 십사 퍼센트 수준으로 예상보다 구 퍼센트포인트 이상 높았던 것이 원인으로 판단됩니다. 실적 배당형의 경우 이천이십이 년 말 삼십팔 조에서 이천이십삼 년 말 사십구 조로 십일 조 증가하여 예상치 사십팔 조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다만 디비는 예상보다 일 조 적게 증가하였으나 디씨와 아이알피는 예상보다 일 조씩 더 증가하였습니다. 이는 앞에서 언급한 디씨아이알피 실적 배당형의 높은 수익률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제도별 유입 속도 등을 반영하여 십 년 후인 이천삼십삼 년 말 퇴직연금 시장 전망을 요약한 자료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말 삼백팔십이 조인 퇴직연금 시장은 이천삼십삼 년에 약 이 점 오 배인 구백사십 조 수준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적 배당형의 규모도 사십구 조에서 이백육십구 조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퇴직연금 제도별 시장 전망입니다. 퇴직연금 전체적으로 이천이십삼 년 말 삼백팔십이 조에서 이천이십팔 년 육백십팔 조, 이천삼십삼 년 구백사십 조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제도별로 보면 디비는 이백오 조에서 이백칠십팔 조, 삼백팔십칠 조로 십 년간 약 일 점 구 배, 디씨는 백일 조에서 백칠십이 조, 이백육십오 조로 약 이 점 육 배, 아이알피는 칠십육 조에서 백육십팔 조, 이백팔십팔 조로 약 삼 점 팔 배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목할 점은 디씨와 아이알피의 합이 이천이십오 년에는 디비를 넘어설 것으로 예측된다는 것입니다. 작년에 예측한 이천이십칠 년보다 이 년 빨라졌습니다. 퇴직연금 운용 방법별 전망입니다. 실적 배당형은 이천이십삼 년 말 사십구 조에서 이십팔 년 백삼십구 조, 삼십삼 년 이백육십구 조로 증가가 예상되며, 원리금 보장 상품은 이천이십삼 년 말 삼백삼십삼 조에서 이십팔 년 사백칠십구 조, 삼십삼 년 육백칠십 조로 증가가 예상됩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제도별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퇴직연금 중 디비형에 대한 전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말 이백오 조로 전체 퇴직연금 삼백팔십이 조 중 오십사 퍼센트를 차지하여 구성비가 가장 높습니다. 이십팔 년 이백칠십팔 조, 삼십삼 년 삼백팔십칠 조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나 구성비는 이십팔 년 사십오 퍼센트, 삼십삼 년 사십일 퍼센트로 점차 내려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디비형 퇴직연금 내에서 실적 배당형 상품의 구성비는 아이피에스 도입 의무화 등 변화된 제도가 정착되면서 비중이 점차 증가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디씨형에 대한 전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말 백일 조로 전체 퇴직연금 중 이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년 백칠십이 조, 삼십삼 년 이백육십오 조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퇴직연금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이십팔 퍼센트 내외로 현재와 비슷한 수준일 것으로 예측됩니다. 실적 배당형은 금리가 하향 안정화되면서 점차 그 비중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이알피에 대한 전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말 칠십육 조로 전체 퇴직연금 중 이십 퍼센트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년 백육십팔 조, 삼십삼 년에는 이백팔십팔 조로 증가가 예상됩니다. 퇴직연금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삼십삼 년에 삼십일 퍼센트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측되어 향후 가장 중요한 시장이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여기에는 인구구조 변화가 가장 큰 영향을 끼친다고 보고 있습니다. 통계청에서 발표한 대한민국 인구 전망에서는 십오 세 이상 인구가 이천이십삼 년 사천육백만 명에서 삼십삼 년 사천칠백이십만 명으로 십 년간 약 백이십만 명 증가할 것으로 보는 반면에 육십 세 이상 인구는 천삼백칠십만 명에서 천팔백칠십만 명으로 오백만 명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전망을 기초로 퇴직연금 시장을 예측해보면 상대적 고연령대의 이직자와 은퇴자 비중이 높은 아이알피 시장이 가장 빠르게 성장할 것이다 라는 결론에 다다릅니다. 또 하나 특이한 점은 이천이십이 년 출산율 유지 시 이천삼십삼 년부터 경제활동이 가능한 십오 세 이상의 인구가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이는 퇴직연금 시장에서 또 하나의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 퇴직연금 현황 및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투자신탁운용 오씨아이오 컨설팅부 김석진이었습니다.